구급 공무원 국어 영어 시험의 출제 기조가 이제 현장 직무 중심으로 변경되는데요. 어, 이 차 예시 문제를 공개했습니다. 오늘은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.
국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
네.
셋, 둘, 하나, 시작!
저는 진심을 다해서 풀겠습니다.
사 번 들어갑니다.
어, 뭐야?
컨트롤 C, 컨트롤 V.
<laughs>
오 급 문제를 풀다가 구 급 푸니까 어떠십니까?
어려운데. 어려워. <laughs> 시간이. <laughs> 아니, 이거 방해, 방해하는 거 차단 안 되나요? <laughs>
문제 난이도가 어떤가요?
너무 쉬워서 하품 나올 것 같아요.
아, 조용히 좀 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
자, 이제 십삼 번.
다 푸셨나요?
십 분 오십 초 걸렸습니다. 처음이어서 그런데 영어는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뭐야. <laughs> 아, 저 다음번은 자리 바꿔주세요. <laughs>
오, 손 놔주세요.
부정행위입니다.
아, 아, 옆에 제잘거리는 사람은 없었어도. <laughs> 이제 이 교시 영어입니다. 할까요? 이십 분?
풀어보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, 시작!
음. 기권해도 되나요? <laughs> 일 번부터 모르겠는데? 어, 근데 단어 뜻을 뒤에서부터 풀어요. <laughs>
한 문제에 오 초 정도 걸립니다.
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이 초, 이 초면 나옵니다.
아, 진짜 모르겠다.
끝.
어? 전 다 풀었어요, 이제.
한 분 남았습니다.
운명에 맡기겠습니다.
답, 정답 불러주세요.
정답 국어 부르겠습니다.
국어, 국어 자신 있지.
일 번에 이 번,
어, 어?
어우, 어우,
이 번에 이 번,
어?
어우.
아니, 몸풀기 문제를 틀리다니.
구 번에 일 번, 칠 번에 일 번, 십일 번에 사 번, 십이 번에 일 번, 십오 번에 일 번,
역시, 역시. 어, 뭐야? <laughs> 아, 맞아, 바꿨는데. <laughs> 역시 바꾸면 안 돼.
십육 번에 이 번.
아, 이것도 바꿨는데. <laughs> 보자. 어, 틀, 맞는 거 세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야?
이제 영어로.
챗지피티는 영어지.
아, 영어에서 근데 또 몰라.
챗지피티는 영어지. 영어지.
챗지피티가 어, 영어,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.
챗지피티는 영어지.
맞아. 보자, 보자.
자, 영어 일 번, 일 번에 삼 번,
아! <laughs>
사 번에 사 번,
아!
오 번에 이 번,
아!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다 맞아?
뭐 하세요?
육 번에 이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, 팔 번, 일 번, 구 번에 사 번, 칠 번에 일 번,
어. 칠 번, 삼 번. 에이? 응?
구내식당에서 회의를 왜 해?
틀린 거, 틀린 거, 틀린 거 고르는 거.
아, 그래요?
어. <laughs> 항상 문제를 잘 읽어야 합니다. <laughs> 어?
팔 번에 삼 번,
아, 이거, 이거 뺏겼는데 틀렸어. <laughs>
이십 번에 삼 번.
이십 번, 삼 번. 아, 일, 이, 삼.
저 국어 십오, 영어 십사 나왔습니다. 합쳐서 이십구.
저 국어 십오, 영어 십삼. <laughs> 합쳐서 이십팔 점.
저 국어 열한 개, 영어 열여덟 개, 합쳐서 스물아홉 개.
어? 공동 일 등?
아니죠, 꼴찌죠 그냥.
<laughs>
일단 수능보단 어려운 것 같고요. 일단 수능 영어는 파트도 나눠져 있고 점수를 딸 수 있게 해주는 파트가 분명히 있는데 여기는 본인이 훈련을 많이 안 하면 그냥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다 틀려도 안 이상한.
영어는 두 개밖에 안 틀렸고 국어는 아홉 개를 틀렸거든요. 인공지능도 우리 한국어의 위대함은 어쩔 수 없다.
그래도 최근에 봤던 피셋, 피셋과 비교했을 때 일단 국어를 언어 논리 영역이랑 비교하면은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. 좀 근데 피셋보다 난이도가 조금 이제 낮게 설정된 그런 것 같고, 공부 없이도 충분히 풀 수 있는, 한국인의 역량으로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영어는 과목을 폐지하는 게 <laughs> 아니, 우리 일하면서 영어 쓸 일 있어요?
Yes.
있으세요?
Yes.
Yes?
Of course.
<laughs> When? 이제 그 전에 어떤 유형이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일단 단어나 이런 일, 일 번에 나오는 단어나 문법들은 사실 어느 정도 공부가 당연히 되어야 하는 것 같고, 뭐 꽁등, 꽁등한 사람 얘기 들어서 뭐 하겠습니까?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그리고 오늘 저희가 푼 문제는 사이버 국가고시센터에 다 공개되어 있으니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시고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